안녕. 아, 오늘 날씨가 덥다.
네.
우야마. 아, 근데 오늘 니니 또 스타일이 예쁘네. 뭐야, 오늘 스타일도. 어, 니니 이런 스타일 예뻐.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그럼 오늘은 니니랑 저희 니니가 잘 아는, 니니가 잘 아는 저희 레란 쪽에 가보려고요.
네.
니니 레란 좋아하나?
자,
레스메 이빠요, 야야.
ရပါတယ်
아, 니니가 거기는 다 알아요.
어.
그래서 니- 제가 한번 믿고 따라가 볼게요.
<laughs> 네.
오케이?
오케이.
그래, 가자 그러면.
가자.
저희 오늘 버스 타고 가려고요. 여기서 레란, 니니 여기서 레란 얼마 정도 가야 하나?
အာဘယ်လောက်ကြာမလဲဆိုတော့ဟိုလောက်တနိုင်လောက်တော့စီရမယ်
하나, 한 시간, <laughs> 한 시간 정도 가야 하는데요.
네.
근데 저희 지금 시간은 버스가 사람이 없어요. 저희가 사람 없는 시간을 약속했어요, 지금. 그래서 에, 에어컨 있고 자리만 있으면은 저희 편하게 갈 수 있어요, 버스도. 맞죠?
맞아.
<laughs> 그래, 그러면 어떤 버스 타야 하는지 알아? 어, 알아?
찌찌콩.
일일칠. 오케이.
원원 세븐.
그래, 가자. 아, 일일칠 괜찮아, 좋아. 그치?
네.
에어컨도 있고. 음, 그래. <laughs> 잠깐, 니니랑 버스 같이 타본 적이 없을 텐데, 그지?
네.
음, 그래. 오늘 처음으로 니니랑 버스. 아, 버스 소녀랑 버스 탈게요, 오늘은. <laughs> 가자, 가자. 그래, 꿈 알아. 가자, 가자. 야, 야, 야. 니니야. <laughs> 위험해, 니니야. 천천히 가. 어, 지금 날씨가 조금 뭐 햇빛이 있는데 햇빛이 없다가 있다가 그때도 그랬어요. 저희랑 갔어.
ဖမ်းခံရတော့နှစ်ယောက်သား
아, 왜?
အဲ့လိုမျိုးမီးနီမပြဘူးဆိုလမ်းကူလည်းအဖမ်းခံရင်တခါတလေရ အန်ကပလာ ဇာမှာဆိုခဏခဏမိ ဖမ်း
누가 알아? 왜? 어, 저 몰랐네요. <laughs> 이거. 아, 이거 파란색 아니고 빨간색에 걸어가면 사람도 잡은대요. 나 몰랐네. 이거 처음이다. 아, 맞다, 맞다. 그때도 햇빛이 그렇게 엄청 더워서요. 그러니까 저희랑 만났는데 진짜 여기 오자마자 갑자기 비가 많이 왔어요.မနေ့ကတနေ့ကမသိ어제인가 그제 그 초이랑 만났어. 초이.
အဲဆို
그렇게 더웠는데 갑자기 비가 왔어. 많이 왔어. 갑자기.
အာ
어, 지금 여기 이십 분 정도 기다리고 있는데 아직도 안 오네요. 저희 일일칠. 근데 사람이 좀 더 많아지네. 아니, 버스가 원래 이 시간에 사람이 없는데 오늘 조금 왜 그러지? 사람이 좀 있네요, 버스에.
니니 원래 해단 쪽에 자주 가? 자주 가? 어, 뭐, 뭐 해? 가서. 가서 뭐 해?
မုန့်စားတယ် အဲတခါဒီကော်ဖီဆိုင်ထိုင်တယ်ကော်ဖီဆိုင်ထိုင်
아, 응. 커피장. 커피 안 마시잖아.
ကော်ဖီမသောက်ပေမဲ့ သောက်ထိုင်နေတယ်သူငယ်ချင်းတွေတခုံ ရိုက်လိုက်ပါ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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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피는 안 마시는데 커피 카페는 가.
အဲ့
아. 어, 왕관 세반다, 니니. 진짜 많아? 아니, 많을 텐데. 괜찮아? 가자, 가자. 근데 개인적으로 앞에 이런 자리 안 좋아해, 나는. <laughs> 뒤에 자리 있으면 빨리 옮기지 않았지? 여기는 뭐 어르신분들이 오면 비켜줘야 하고 그러니까. 우리는 한 시간 정도 타야 하니까 좀 편한 데에 앉아야 해. 알지? 뒤로 봐봐. 오케이. <laughs> 네, 저희 여기에서 이렇게 옮겼습니다. <laughs> 아, 중간에 이렇게 걷는 길이 있는데 그래도 그러니까 <laughs> 그래도 앞에보다는 조금 나아요. 어, 기사 위에서 판도 있고 근데 여기 에어컨은 시원하게 펑펑 나와요. 되게 시원해요. 택시보다 시원해요. 택시는 잘못하면 와, 더운 택시들이 많은데 근데 버스는 시원해요. 저희 버스 한 번 타면 사백 제 맞지? 사백 제. 그리고 카드로 아까처럼 카드로 타면은 삼백오십 제. 어, 그리고 여기 미얀마는 나마ပြန်ကတ်ရမရှိဘူးနော်. 저희 미얀마는 카드로 앞에만 찍어요. 뒤에 내릴 때 찍어놓은 거 없어요. 그렇게 그냥 어디든지 사백 제 똑같아요. 길게 갔든지 뭐 조금만 갔든지 오 분 타든지 한 시간 타든지 사백 제씩이에요. 근데 한국은 앞에 한 번 뒤에 한 번 하잖아. 카드 찍는 거, 그지? 그러니까 미얀마는 조금 다른다고. 니니랑 처음 만났을 때 거기에 만나잖아. 그치? 거기에 앉아 있어서 니니가 그때 니니랑 처음 만나대요. 지금 얼마 되지? 음, 뒤로 갈까? 어때? 가자, 가자. 다리만 계속 바꾸네. <laughs> 네. 얼마 되지? 만나는 거?
လောက်ကြာပြီလဲနှစ်လပိုင်းရှစ်လ
아, 팔 개월 됐어? 오, 시간이 그렇게 갔다고. 진짜 시간이 빨리 가네요. 아, 이렇게 버스가 문도 안 닫고 그냥 문 열고 가네요. 이거 미얀마에만 있을 텐데. 지금 계속 뜨거운 바람이 안에 들어오는데 참. 어, 다행이다. 문 닫았어요. <laughs> 아니, 여기 저희랑 앉아놓을 때는 딱이에요. 그래서 이거 문 열고 가면 항상 계속 더워지는데 다행이다. 네, 또 왔습니다, 여기로.
ပြန်ရောက်လာ ပါပြီ
아니, 아까한테는 너무 더워요. 에어컨이 안 돼서. 아, 근데 저희는 한 시간 더 가야 하니까 좀 시원한 데 앉아야 하니까, 어, 잘 됐네요. <laughs> 네, 그때 저희 초이랑 왔던 데고요. 오늘은 사람이 별로 없네요. 네, 저희 지금 가다 가다가 롯데 호텔까지 왔고요. 저희 십 분 정도만 더 가면 될 것 같아요. 세 미닛, 그치? 네, 아직은 날씨가 햇빛이 나고요. 아직도 뜨거워요. 와, <laughs> 오늘 바깥, 밖에 어떻게 돌아다녀야지? 이거는 롯데호텔 옆에 있는 인야호수예요. 여기는 저녁이라는 사람이 많이 와요. 그리고 주말 같은 날에는 커플들이 더 많이 오고 사람들이 많아요. 미니, 자주 와?
네. တစ်ခေါက်ရောက်ဘူး
아, 한 번만 왔어?
ပတ်စီရတော့တစ်ခေါက်
아, 사실 한 번만 와본 적이 있대요. 아, 저녁이나면 좀 시원할 때는 좀 뭐 걷고 호수 보고 놀고 그럴 수 있는데, 아, 낮에 이런 시간에 돌아다니는 사람이라면은 저 이해가 안 돼요. 커플들이 있고, 아, 이거 쉽지 않은데? 있어? 어, 있네. 거기 친구들이. <laughs> 아이고, 더워서, 더워서. 아, 또 있어요. 어, 있네요. 뭐, 이거는 친구들인가 봐요. 젊은 사람들이. 이니 갈래?
아니, 괜찮아.
아니야? 괜찮아?
<laughs>
거기 앞에 보이는 건물이 거기 세란이에요. 암타워라고. 저희는 거기 갈 거예요. 어, 저희 도착했습니다. 와, 아, 덥다잉. 와, 지금 더워요. 저희 지금 뒤에 있는 건물으로 빨리 갈게요. 네. 가자. 어, 안 되네. 가자라고 하니까 차가 오네요. 아니, 제로네 바꿨어요. 제로네. 원래 다른 카페였는데. 네, 이 건물은 저희가 알고 있는 그 세란 산다라고 하는데요. 여기 미얀마에 오면 핫한 그런 장소예요. 어, 거기 세란 사거리라고 거기 유명해요. 그래서 거기에서 뭐 쭉 가면은 저희 양곤 대학교, 그리고 거기 쪽에는 양곤 외국어 대학교 있고, 그리고 여기 근처에 대학교도 많고 학원들이 더 많아요. 여기 보면 뭐 영어 학원, 그리고 뭐 일본 학원 그런 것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여기 젊은 사람들이 많이 와서 학원도 다니고, 그리고 대학교에서 대학생들이 도 많이 와요. 그래, 그러면 저희 오늘은 레란 산다가 어떤지, 레란 느낌이 어떤지 그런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가자. 어, 근데 지금 이 시간에 사람이 별로 없네요. 원래는 사람이 많아요, 여기. 좀 중고 옷들이 파는데, 어, 예쁜 것들이 많아요. 왜 보고 싶어? 아니야? 안 좋아해? 아, <laughs> 미니스타 아니고?
근데 패션센터는 진짜 옷들이 너무 많아요. 뭐 요즘 나오는 옷들이 더 많고 뭐 중국 옷 이렇게 옷들이 많아요. 청바지, 뭐 치마.
ဒါတော့ညီ စတိုင်ဝယ်ပေးပါလား
응, 가.
ဟိုမှာ 아니
가, 가. 가. 이거 니니 스타일이라고요. 응, 가. 앞에 가. 니니는 나 이제부터 몰라. 모르는 사이야.
와.
어, 예쁘다.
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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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
귀여워. 그치? 다리 별로 내신.
ဒါလေးတစ်တောင်ခွဲပါ
어, 만 오천라고.
음.
근데 귀여워. 니니 스타일 어떤 거야?
음.
아, 니니 스타일 아니야? 네, 그래서 여기 조금 가격이 조금 있긴 있어요. <laughs> 어, 신발들이도 있고 예쁘다. 이것도 니니 스타일 아니야? No.
ဝတ်တော့ဒါပေမဲ့အဲ့လောက်ကြီး အရန်ခီလီ ဆန်
아, 그렇게 좋아하는 것도 아니. 아, 근데 귀여운데?
ချက်တယ်နှစ်ကောက်ကို
아, 진짜? 그렇네. 모델이 이만 오천라고요, 여기. 어, 또 본다, 이거.
အနီဟိုမှာကြည့်ရဲ့အနီလို
그러니까 아니, 그거 내가 편집하다가 또 봤는데 진짜 예쁘더라.
ဘေးစပြောနောက်တစ်လုံးဝယ်အောင်
아니, 즈비는 해야 돼. 즈비 또 나오네.
မရပါရဲ့အတော့ဝယ် လိုက်တော့မကောင်း ပြမနဲ့ အတက် လက်တက်လို့ကြ
왜? 왜? 때로 전에ပြောလိုက် 에, 그냥 뭐 새거 갖고 싶다고 해.
တဲ့တွေ့လားတွေ့လားဘလို့
아, 니니는 실버 좋아해? 금 좋아해?
อืม
ရွှေရောင်ကြိုက်လား။ ရွှေရောင် 아, 실버 좋아해. 귀여워, 니니야.
ဟိုမှာတွေ့ရဟာလို့
아, 그러네.
ဘာဆွဆွ
아,
ဒီမှာဝဲဝဲလို့မိုက်တာဘလောက်
싫다. 아, 팔천이라고?
နေရောပဲ
좋아해?
ပစ္စည်းကြိုက်ပေမဲ့စီးမကြိုက်
아, 근데 왜 나에게 아까 만 오천 원 사라고 해? <laughs> 지금 팔천 원 안 사는데 본인은 <laughs> 나에게 만 오천 원 사라고. 어, 이렇게 목걸이, 아니, 핑크색 좋아해서 귀엽다.
ဟန်းချင်းလေးတွေကကြာညီမလေးနှစ်သောင်းနှစ်ထောင်
이거 만 오천라고요. 진짜 거는 만든다고 하는데 귀엽다.
ကြောက်ဖြစ်သွား
어, 지금 사람이 많네요, 여기. 그러니까 또 보네. <laughs> 아, 그래서 여기는 프로모션 area라서 뭐 옷도 팔고, 아까 목걸이 같은 것도 팔고 여러 가지 파네요. 근데 안 좋아해? 좋아하는 거 없어. 그럼 우리 가볼까?
그러니까 여기는 일 층은 뭐 이렇게 미니소도 있고, 오, 이렇게 화장품 같은 거 팔고, 아, 이쪽에 옷도 파네요. 그리고 위에는 뭐 있어요?
အင်္ဂလိ
음, 위에는 옷 가게들이 많아요. 근데 니니 여기는 옷들이 예쁜데 좀 비싼 편이야, 그지?
อืม
여기 해당은 비싸요. 인터넷에서 사면 별 뭐 얼마 없는 거가 여기서 비싸요, 그지? 근데 진짜 여기는 다른 데에서 비하면 되게 젊은 사람들이 또 많고 어, 대학생 나이들이 많아요. 어, 여기 뭐지? 귀여운 것들이 파네. 음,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이 나는 진짜 귀엽다. 거의 이천오백, 이천오백.
ဒီနေရာ
음. 아, 아, 가방 팔구만. 가방 팔고? 어, 이거 유명한 데거인데 한국에도 많이 쓰더라. 근데 이거 만 육천 원. 제가 한번 인터넷에서 사본 적이 있는데 그때 만 칠천 됐어요. 아니, 그러면 이 가게가 좀 비싸지 않아. 괜찮아, 가격이.
ရှင်
어, 어. 인터넷보다 좀 싸긴 싸네. 괜찮아, 여기.
อื ม
뭐야? 아, 립스틱. 이니 벨레스. 아, 없어? 아, 다 썼나 봐.
ဒီဟာလေးတော့ကြည့်ဟိုပါလေလိုင်းပေါ်မှာတော်တော်များများ တွေ့
음. 근데 맘마가 썼대. 안 좋대.
အမှန်နဲ့က
몰라. 어, 맘마는 안 맞대, 이거. 어, 나도, 나도.
ဟုတ် တယ်
나도 테스트 저거. 아,
အိုးမခင်မခင်ရောင်အဲ့ဒါမခင်ရောင်ယူနေမပေါ်ဘူး
너무 반짝반짝 되다. 아니야. 큰 단어만 보면 니니가 이렇게 표정이 바꿨어요. 어, 왜 이거 좋아?
좋아.
만 삼천? 만 삼천. 어, 이런 것들이 괜찮네. 만 삼천이라. 그치? 귀여워, 예뻐. 아, 니니는 꽃 좋아해? 꽃 좋아해, 꽃. 음.
아,အိမ်မှာတော့အဲ့ဒါ
그래? 아, 이런 스타일 좋아하는구나. <laughs> 어, 그래서 여기는 뭐 그냥 옷들이 많아요. 사만 오천?
ဒီအရှိတော့
아니, 딱이 있네. 조금? 그치, 조금. 음, 맞아. 조금 짧아. 뭐 그래서 옷도 팔고 그렇게 뭐 화장품 같은 것도 팔고. 근데 화장품은 여기 조금 비싼 편이에요. 아까 때는 조금 괜찮아요. 그래도 그나마. 음.
ဆိုင်တစ်တွေအများကြီးရောက်သွား ရဲစားလေး ရှာ
그러네. 나도 오랜만에, <laughs> 오랜만에 오니까 새로운 그런 것들이 많아요. 여기도 봐봐. 여기도 이거는 뭐 한국 화장품인가? 아, 토니모리. 토니모리도 여기 미얀마에 팔고요. 이렇게. 음. <laughs> 근데 여기는 예쁜 옷들이 많아요. 진짜로 확실히. 어, 여기도 이렇게 한국 제품들이 많이 파네요.
အဲ့ဒီပြ
어떤 거? 어. 어, 예뻐, 예뻐. 니니랑 어울려. 니니랑 예뻐. 가격만 보면 돼, 이제. <laughs> 아, 근데 이런 것도 귀엽네. 하얀색.
အိုးဝန် ဆိုစကန်အော် ရလေ
그치? 귀엽다. 응, 하얀색 예뻐, 예뻐.
ခြောက်တောင်းခွဲနဲ့
음, 육만 오천 이거 좀, 좀 그렇네. <laughs> 좀 그렇긴 그렇네. <laughs> 니니 보고 싶으면 가서 봐도 돼, 알았지? 찌지니.
ဒီလိုလေးအရန်ဝတ်ချင်တာ
왜? 입으면 되지.
အရန်ဝတ်ချင်တယ်ဒါပေမဲ့မဝတ်ရင် ချမ်းပြမယ်
왜? 아, 위에서, 위에서 그 금파로 입으면 되지.
အဲ့လေး လည်းအောင်ပါပြလေးနော်ဝတ်လို့လည်းစစ်
아니야, 안 좋아? 요즘 이렇게 폴로, 미얀마의 폴로랑 그렇게 세트가 좀 유행이에요. 근데 인터넷에서 파는 거랑 조금 달라요.
ဟုတ်
와, 이거 얼만큼 기는지. <laughs>
အရန်တို့
그 조금 작을 수 있어. 니니는 키가 크니까. 여기 진짜로 여기 세단은 확실히 젊은 사람들이 더 많고 커플들이 더 많고 뭐 학교 시간에서 수업 안 가고 여기 오는 사람들이 더 많고요. 니니처럼. 음. <laughs> 와, 사람이 많아요 여기. 뭐야 뭐야 뭐야. <laughs> 뭐야 뭐야 뭐야. 가볼래? 인천에서 만 오천. 가볼래? 가자. 아, 이거는 미얀마에서 만드는 브랜드예요. 여기도 그렇게 미얀마에서 만들고 조금 저렴한 가격으로 파는 것들이 많아요.
ဟောဒီစီ
음. 아니야?
ဟုတ်လားဝေးနံပါဘောနော်
음, 그치. 입어야 예쁘지. 음, 이런 거. <laughs> 아, 이거 여기 입었잖아. 여기에 입은 스타일. 귀엽네, 그래도.
ဟာ
<laughs> 아, 아. 아라는 단어 하나에 의미가 많이 들어가네요.
因为ဒီလိုမျိုးအနီတစ်ထည်ရှိတယ်
그지? 어, 니니, 니니 이런 거랑 그때도 잘 어울렸어. 그 드레스. 원피스 그때 한번 입었잖아.
ဝတ်လိုက်ရင် ထင်း တယ်ဝတ်လိုက်ရင်ထင်းတယ်
어, 이런 색깔이 예쁘네. 그치? 예뻐. 니니랑 어울려, 이런 거. 이거 얼마야? 그냥 가격 얼마야? 안 써있어? 어, 이런 거 하나 삼천오백라고요. 삼천오백라면 한국 돈으로 천백 원 정도? 어, 가격은 괜찮은데요. 그래서 여기 미얀마에서 만들고 그렇게 좀 싸게 파는 집이에요. 조금 젊은 사람들이, 대학생들이 입을 수 있게. 아니니, 그거 거기에 입었잖아. 그치? 세트.
ဟုတ်ဟုတ်
어, 이렇게 이 색깔이랑 여기 치마랑 같이 입어도 되고. 아니, 근데 잠깐만, 이거, 이거 금판인데? 얼마야, 이거?
တောင်းခွဲ
만 오천? 오, 이렇게 금판은 만 오천이라고요. 아, 이거 색깔이가 예쁜데. 어, 여기도 귀여운 옷들이 많고. 요즘, 요즘 이런 디자인 좀 유행인데, 그치? 그것도 다리. 아까 이거 밑에 봤잖아. 근데 지금 여기 여자들이 쇼핑하면 여기 미얀마 남자들도 똑같아요. 미얀마 남자들이 따라와야 하고 그렇게 같이 다니고 여자가 옷 보면 기다려야 해요. 미얀마 남자도 그렇고 이거는 남자는 어디든지 똑같은 것 같아요. <laughs> 커플들이. 아, 진짜 옷들이만 많아요. 옷 파는 데가 너무 많아요, 지금.
မမစကတ်ဝတ်ချင်ပြောတယ်လေအရှိ ကြီးလည်းမဝတ်ချင်ဘူးဆိုအဲ့လိုစိုက်နေရ
응. 아, 맘마가 치마 입고 싶으면 너무 길어서 이런 거는 딱이라고요. 아, 그래, 맘마 보고 니니에게 얘기해요. 너. 아, 이거는 또 조조니까 사람들이 있네요, 여기도. 와.
ဆန်ပြဖွင့်လာ
아, 그래? 모르겠어, 나는. 근데 기다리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여기. 한 번 먹으려고 한 시간 최소는 기다려야 해요. 아, 여기는 식당이에요, 식당. 마라마오차이. 어, 여기 이쪽은 식당이고 사람이 많네요. 어, 여기 이렇게 사진도 팔고요, 이렇게. 아, 한국 사진 많이 파네요. 아이돌에 대해서 그런 물건들이 파네요. 아, 니니는 그렇게 아이돌 있어? 없어? 어, 그러면 돈이 안 나가네. 좋다, 그러면. <laughs>
이런 거 하고ရှိ
뭐 하는 거야? 이거 옛날에 한국 드라마에 나왔잖아. 그치? 리미호, 리미호 드라마에 나왔는데 이거 안 좋은 꿈을 잡아먹었다고.
검은색?
ခဲတော့ ခြေကြ
이거 하나 산대요. 이렇게 여러 가지 색깔이가 있고.
အခြားရောင်နေ ခြောက်ထောင့်ငါးရာ
알아, 차랑아, 아, 디방 알아, 알아. 디방, 디방, 레. 아, 이거는 큰 거는 육천오백. 여기 조금 미디어는 <laughs> 뭐야? 오천오백야.
တော့ အတီးလေးပဲပေါ့ ကောင်းလေးအတီးလေး
가랑가야. 응. 응, 맞아.
အာယူဝင်သွားမှာ
어, 이렇게 스티커도 팔고 귀엽다.
ဘာလို့ယူလဲ
어, 이 색깔이 더 예쁘네. 이거 얼마야? 골라.
သုံးထောင့်ငါးရာ
삼천오백? 어, 니 천천히 골라.
ဟွာက လည်း
천천히 골라.
အချောင်ချွတ်ပါမသိ
아니, 양도 묻지라고. 색깔이 너무 안 없어질 것 같은데 다른 거 하나 있는지 물어봐. 네, 저희 한국은 미얀마 이렇게 인기가 많아요. 한국 어, 누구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laughs> 네, 결과적으로는 이거예요. <laughs> 검은색 아니고. 그래, 이거 예뻐. 이거 더 예뻐. 네, 니니는 하나 샀습니다. 좋아요. 지금 기분 좋아. <laughs> 좋아해?
좋아.
음.
အဲ့မှာ
그거 어디에 걸 거야?
ခန်းထဲမှာ ခန်းထဲရဟိုတကားနာလောက်မှာချိတ်
다네? 아, 그래. 아니, 제가 지금 이 옷을 보고 있는데 이거 귀여워서 뭐라고? <laughs> 응,
စနေ တော့မယ်ကန်းကြီးတော့မယ်နော် အင်္ဂဝယ်ပြောရယူ
응, 응, 이, 이 옷을 뭐 바다에 입어야 예쁘다고 제가 하니까 음, 바다 가자고요. 그래, 가자. 옷 샀으니까 바다 가야 해. <laughs> 이거 너무 귀엽다. 얼마야? 오만 팔천오백. 음, 너무 비싸다.
오
너무 예쁜데 너무 비싸다. <laughs> 근데 여기 한번 가보자. 조금 뭔가 여기 좀 특이하네요, 옷을. 근데 귀엽다, 그치?
음. အချောင်ရှိတယ်
아, 아, 핑크색. <laughs> 귀엽다. 아, 근데 너무 비싸다. 오만이라면. 이거 여기니까 좀 비싸게 파나 봐요. 저희 이제 삼 층도 다 봤고요. 다 떠나노? 삼 층.
어머.
그래서 이제는 다 볼 거는 다 봤고요. 그냥 밑으로 내려가야 할 것 같아요. 뭐 사람이 그래도 너무 많지 않아서 다행이다. 아, 여기 진짜 아까 우리 처음에 왔던데, 그치? 아, 사람이 많다, 여기. 아까 저희 위에서 봤던 곳인데요. 니니 이런 스타일 좋아해?
အဲ့ကြိုက် ရဲ့ ဟို ရှိတယ်
귀엽지? 귀여워요. 어, 이 집도 한번 가보자. 어. 어, 어, 검은색도 있네, 니니야. 어, 빨간색도 있고. 귀엽네, 색깔이들이.
ဒီ လေးရှိရ
아, 뭐야.
이거 뭐야? 나 이거 좋아하는데? 달래달라고 그러시.
တောင်းရှစ်ထောင်
당시다. 만 팔천 원. 뭐 나쁘지 않아. 귀여워. 음. 이 향수 좋아해? 음. <laughs> 아!
ရမ်းပြေ
너무 세.
ညနေမှာတူတူတော့ပါနောက်ကမျက်မှန်ဝယ်ဒီလိုဆိုင်
아, 어, 니네 어울리네. 좋아, 예뻐. 니니야, 이런 거는? 이런 거 예쁜데. 어, 예쁘겠다. 어, 예뻐, 예뻐. 아까 거보다 더 예뻐, 이거는? 아, 니니가 조금 이런, 어. 니니야, 이건 니니야. 이거 맞아, 이거야. 진짜로 예뻐, 이거. 어, 예쁘다. 니는 이런 거랑 예뻐.
တေးတေး ရပူ
작은 거랑. 응, 응. 니니가 좋아하는 인형. <laughs> 어, 이거 귀엽다, 니니야. <gasps> 뭐야? 사만 육천오백라고?
อืม
에헤. 너무 비싸다, 이거. 네, 그러면 저희 지금 한 박 다 돌아다녀봤고요. 이 층, 이 층, 삼 층 다 끝났어요.
네.
네. 그러면 원래 니니 지금 어디 가요?
어디가ဟုတ်ပါ မဟုတ်ဟောပါလေဦးထုံးလေးချန်လိုက်ပါ
나가요? 아, 그 밖에 그 스트리트 가, 오케이, 가보자. 어, 맞아요. 어, 여기 이렇게 귀여운 아이스크림들이 파네요. 어, 하나, 뭐야, 얼마야, 하나? 하나 팔천 정도, 뭐 육천 정도 하네요. 어, 귀여워. 예뻐요. 여기 젊은 사람들이 되게 많이 오고요. 아, 이렇게 태국 아이스크림을 파는 거구나. 가자. 우리는 일단 여기 해랑 끝나니까 거기 옆에 또 마트 하나가 있어요. 백화점. 거기 암타워 새로 생기는데 니니 가본 적이 있어? 없지? 그래, 한번 가보자. 새로운 데야. 가자.
가자.
와, 지금 바깥에는 돌아다닐 수가 없어요. 지금 상황이 너무 더워서 그냥 백화점 안에서 돌아다녀보고 저희 좀 저녁 시간에 좀 해가 좀 괜찮아질 때 그때 한번 밖에도 한번 돌아다녀봤고요. 여기는 해랑센터예요. 그리고 바로 옆에 그 백화점은 암타워라고 하는 거예요. 이거 새로 생기고 생기는 거 얼마 안 돼서요. 한번 가볼게요.